네, 다 시주 할머님요. 다 오늘이 팔월 십오일 또 이 광복절 날인데 또 이렇게 또 광복절 날을 맞이하여서 또 많은 이렇게 조상님들, 신령님들, 그리고 나라에 공을 바치신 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또 이렇게 초발키는 신도님들 가중에 또 기도 영상 드립니다. 선물 받아서 소원 성취하세요. 허랑일신나무일신봉청 나무일신봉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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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사할머니 불사할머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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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 고깔 쓰고 오신 불사할머니요 허다 제자 상자 살리고자 오신 불사할머니요 할머님을 청하여서 서대감님 합의동참 받아 오늘이야 뜻깊은 팔일오 날에 이리도나 나라의 공들인 분들 위해 감사 인사드리고 이렇게도 축원기도 올립니다. 불사할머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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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정가정마다 엮인 고를 풀어주고 묶인 고도 풀어줘서 가족 간에 다툼 없이 도와주고 자손나비 학업성취 할 수 있게 도와주고 그 자식만 바라보는 부모 마음 생각하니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고 잠을 안 자도 피곤한 줄 모르는 부모 마음 옳습니다. 불사할머님요 불사할머니요 관제소송 붙은 가정 관제구설 끝이 나게 도와주고 사업 준비하시는 가정은 다 참을인자 세 번 새겨 사업 성취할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군대간 자손나비 무사히도 군제대할 수 있게 도와달라는 정성 옳습니다. 불사할머니요 불사할머니요 제자상자 살리고자 오신 불사할머니요 부모지간에 천륜을 다 거스를 수 없는 것이 이치건만은 부모간에 신의 다툼 없게 도와주고 내 앉은 자리 잘잘 지켜 사업 성취할 수 있게 도와주고 딸이 만나는 인연 따라 부모 손에서 불대가 일어나지 않고 나쁘게도 안 보게 도와주고 그 여자가 내 딸을 기뻐할 수 있게 도와달라는 정성 옳습니다. 문서간에 기동수도 생겨나서 집이 다 잘 팔릴 수 있게 도와주고 아들 간에 첫째 둘째 모두 다가 행복할 수 있게 도와줄란 정성 씁니다. 불사 할머님요, 불사 할머님요, 이 소원 성취 잘 받으셔서 가정 가정마다 웃음꽃이 피어나고 하는 일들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정성을 씁니다. 시주 할머니요, 시주 할머니요, 동자설련님요, 장군님요, 조왕 할머니요, 분립의 신장대감님요, 합의동참을 받으소서. 조발키는 가정가정마다 성불 받을 수 있게 도와달라 정성을 씁니다. 나무일심봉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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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일심봉청. 허다한 가정을 다 둘러다 볼 적으로다가 다 제자 살리고자 오신 다 불사할머님, 허다 내 불사할머님 다 위해서 다 마음가정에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내가 다 도와다주고 사고수도 막아다주고 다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도 다 막아다가 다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다주고 허다 부적을 다 가져가시는 신도님들 가정가정마다 다 성불을 받을 수 있도록 다 이 불사할머니 수에서 다 도와주고 일러다주마. 다 조상 간에 장군님 간에 다 합의동참 받아서 다 앞길을 열어다 다 한번 가봅시다. 다 빌어빌어 가는 공덕으로다가 다 벼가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이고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다 한번 빌어빌어서 가, 가봅시다.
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이죠. 오늘이 광복절 날입니다. 광복절 날이고요. 일제치하 삼십육 년간 통치를 되었다가 오늘 날에 이렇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죠. 광복을 맞이하게 됩니다. 그런 후에 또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삼 년 뒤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또 수립이 되죠. 수립이 되면서 또 남북이 나뉘게 됩니다. 나뉘게 되고 그로부터 이 년 뒤에 천구백오십 년도 유월 이십오일 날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는 뼈아픈 아픔을 겪게 되죠. 역사적으로 보게 되더라도 참 굴곡이 많은, 음, 그런 역사를 지니고 있고, 오늘, 음, 잠시나 잠깐 또 이렇게 팔일오, 팔월 십오일 광복절 날을 맞이하여서 또 독립을 위해서 많이 애쓰신 분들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네, 어, 항상 부적을 받으시는 신도님, 그리고, 어, 초를 밝히시는 신도님들 가중에 소원 성취하게끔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, 또 사업 흥황부라고 해서 또 사업이 흥해야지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또 많이 또 기도도 많이 하십니다. 코로나 사태로 많이 힘들고 어려우시죠. 그분들을 위해서 사업이 잘 되기 위한 불을 적을까 합니다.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 반드시 잘 넘기셔서 웃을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참 힘들고 어려워요. 눈물겹습니다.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각기각 계층마다 정말 너무나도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. 하루빨리 이 시기가 벗어나길 정말 간절히 빌고 또 빕니다. 힘내시고요. 이 시기 잘 넘기셔서 반드시 일어서시기를 진심으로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
특히나 코로나 사태 이후로 손님을 대하는 직종들, 서비스 업종이죠. 너무나도 큰 타격을 많이 받으셨어요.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자 한자 적어 나가겠습니다. 이 시기를 반드시 잘 넘기셔서 웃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또 한결같이 내 자리를 잘 지키, 어, 잘 지키셨으면 해요. 사람이 한결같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. 하지만 사람인지라 때로는 흔들릴 수도 있고 때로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음. 여기 이렇게 사업이 흥하기를 바라고요. 하시는 일들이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 육 개월 정도만 사업하시는 분들, 뭐 육 개월 뒤에는 완전히 풀린다는 말은 아니에요. 육 개월 정도 더 이를 악물고 좀 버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웃음꽃이 피도록 늘 기도 정성 드리고요. 오늘 이 불을 적으시면서 또 한 번 더, 어, 이 시기가 많이 힘들고 어렵구나, 사업하시는 분들을 위해, 어, 분들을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허다 부적 할아버지 다 할아버지 도인 도사 할아버지 합의약수 받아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 길문이 다 열려가고, 허다 방송을 보시는 가정가정마다 행복을 주고, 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영업 성취를 하고 다 장사길문 길대선왕의 문을 다 열어다가 하는 일들이 다 잘 되기를 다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삼 개월간도 많이 힘들어요. 삼 개월 지나서 육 개월 좀 지나실 때까지 한 번 더 힘내시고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